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당진 텃밭에 나와서 새벽부터 이 풀 작업 완전히 여기 수박하고 참외 심었던 자리 완전히 다 걷어냈습니다. 다 걷어냈고요. 여기는 다음 주에 이제 쪽파를 심기 위해서 밭에 작업을 좀 해놨습니다. 자, 이 무를 보면 네, 무가 네, 약을 줬는데도 이야, 이거 벌레들이 네, 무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배추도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습니다. 정식한 지 3주째인데요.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비가 이번 주에 <clears throat> 좀 와줘가지고 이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. 그 조그맣던 것들을 심어 놓은 곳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네, 어마어마하게 컸죠. 네, 배추가 와, 3주 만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. 대단합니다. 자, 이쪽은 김장할 때 써야 될 갓을 오늘 다 이 한 줄에 이렇게 쭉 파종을 했습니다. 씨앗 파종을 다 해서 갓이죠, 갓. 밭을 다 작업을 했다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요. 배추는 거의 죽은 것 없이 전부 다 살았습니다. 네, 다행입니다. 150개 심은 것이 이렇게 오늘 다 살았습니다. 네, 이거 150개 오늘 심은 거 중간중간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추비 1차 추비 작업을 했습니다. 다 덮어줬는데 좀 덜 덮인 것도 있고요. 네, 추비 작업을 오늘 완료를 다 했습니다. 다음 주에는 또 오면은 엄청나게 자랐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쪽 고구마 밭도 이제 10월 말, 9월 말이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저 고추는 지금 많이 병이 들어서 약을 주었는데도 수확량은 거의 나오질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어제 사촌 동생들이 새우하고 갑오징어 철이라고 사와가지고 술을 한 잔씩 먹고 갔습니다. 오늘 아침에 좀 힘들군요. 네, 수세미 하나만 난다고 했었는데 지금 두 개, 세 개, 네 개, 저 안에도 다섯 개 엄청나게 열려가고 있습니다. 네, 이쪽에도 또 이쪽 나무에도 이렇게 열었습니다. 이쪽에도 열고요. 네, 오늘 수확량은 없습니다. 자, 이상 당진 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벼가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곧 벼도 수확할 시기가 돼가고 있습니다.